한번 해보시고 갈래요? 자, 손으로 잡고 돌려주시면 되세요.
네.
돌린 거 자, 한 번, 한 번 더 돌릴게요. 한 번 더. 한 번 더, 한 번 더. 계속 한 번 더. 아! 뭐야, 날라갔어. 어, 오천 원! 오! 드디어 당첨이 되셨네요. 오천 원 오늘부터 사용 가능하신 유효기간은 일 년이에요. 자, 신선 쌀 축하드립니다. 쌀 나오셨고요. 네. 자, 양갱 축하드립니다. 안쪽에서 식사하시면 교환 가능하세요. 감사합니다. 매장 이 층에 있습니다. 오천 원 축하드립니다. 젤리 축하드립니다. 만원, 만원권 받으시고 만원권 네, 축하드립니다. 와, 오늘부터 사용 가능하시고요. 일 년 동안 사용 가능해서 매장 오, 삼천 원 축하드립니다. 젤리! 오, 만원! 오, 축하드립니다. 일 등 상품. 아이, 꽝이네요.
오늘 나리터 행사를 하러 왔고요. 지금은 이제 막타임 한 타임이 넘어가지고 이십 분만 하면 드디어 끝납니다. 오늘 행사는 두 시간 연장해서 여덟 시간 행사예요. 다행히 여기 주차장에 주차를 할 수 있어가지고 뭐 돈은 내야 되긴 하지만 주차비가 좀 저렴해서 될 수 있어서 아주 감사합니다. 추워, 너무 추워. 완전 꽁꽁 싸매고 왔죠. 레깅스 두 개에 바지 엄청 두꺼운 거 하나랑 또 니트랑 목티랑 나시랑 목도리랑 장갑이랑 핫팩 두 개 붙이고 두 개 지금 들고 있고요. 이따가 춤을 추러 갈 예정입니다. 헤이, 요즘 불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오늘의 공부할 공간입니다요. 크리스마스 트리. 이야. 저는 일 번 방. 일 번 방이 어딨어? 문이 열려있어서 모르겠네. 여기 있네요. 아무도 안 왔네요. 후후. 십 분 전 도착이라면서 <laughs> 머리가 아직, 아직, 아주 자연스럽군요. 내추럴.
아, 이미 했고 <laughs> 여기서 회의하고 네.
아,
오늘의 수- 글자가 잘 안 보인다.
너무 재밌어요. 이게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익숙해지고 뭔가 머리에 더 들어오는 것 같아서 이게 보람이 있네. <laughs> 아무튼 꾸준히 할 예정입니다. 아자자 화이팅!
자, 코코넛 칩스 축하드립니다. 자, 식사하시고 다음에 교환해 가세요. 식사하시고. 네, 친구들 같이 해볼게요. 네, 돌려보세요. 한, 한 번 더 드릴게요.
한 번 맨날 하면
와, 만원! 와, 축하드립니다. 만원 주세요. 만 원. 다음에 같이 와가지고 먹어요.
집에 거의 다 왔습니다요. 계란이랑 아이스크림을 또 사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 오늘 좀 일하면서 기분이 좀 좋았네요. 그냥 뭔가 경비 아저씨도 그렇고 주차 아저씨도 그렇고 뭔가 마음이 몽글몽글한 게 있었어. 끝나고 나서 건강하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기분이가 묘하네요. 친할아버지처럼. 자, 여기서 이걸 짜고 제형이 되게 꾸덕진 느낌이네. 어? 거품 엄청 많이 나네. 눈에 들어갔어. 눈에 안 들어가게 조심하세요. 저는 그 마사지도 같이 주고 있거든요. 얘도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. 와우. 오. 개운하네 아주. 트리플에스 샴푸.
이게 모근에도 좋고 계속 쓰면 튼튼해지는 효과가 있고요. 그리고 탈모 증상 있으신 분들 머리카락 빠지는 그 개수, <laughs> 그 양이 좀 줄어든다고 해요. 그 화학성분 안 들어간 거, 뭐 약산성 탈모 증상 완화 제품을 쓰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. 제가 야외 활동도 되게 많이 하고 촬영이나 아니면 뭐 운동하고 뭐 춤추러 갈 때도 이제 야외 활동을 하다 보면 이제 먼지가 많이 쌓이잖아요, 머리에. 그래서 자기 전에 꼭 머리를 감는 편인데 이게 세정력도 괜찮고 탈모 완화도 되고 이제 건강하게 이제 두피, 머리를 관리할 수 있으니까 용량도 엄청 크거든요. 천삼백오십 밀리리터면 이거 한 개 사면 언제까지 쓰는겨? 음, 용량이 엄청 커서 이거 반년 이상? 진짜 잘 쓰면 일 년까지도 <laughs> 쓸 수 있을 것 같은데. 그리고 이게 지성 두피에 되게 좋대요. 그게 꾸덕진 그런 지성 두피에 사용하면 엄청 시원하고 개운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괜찮은 것 같아요. 머리가 지금 진짜 시원하네. 말하다 보니까 몰랐는데 머리가 진짜 시원하네. 진짜. 안녕. 안녕.